화살나무, 저, 저 참빛나무, 이 이파리는 봄에 먹는 거 있잖아요. 호입나무, 참빛나무라고 하는데 그냥 화살나무. 예, 화살촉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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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목이 나온다고요. 이놈 갖다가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심으면 된다고. 이 화살촉 있죠, 이거. 아, 호입나물이잖아요, 이거. 이거 빨갛게 이거 물들면은 그렇게 이뻐요. 단풍보다 좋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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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도 약재를 쓰고 이파리는 호입나물이라고 이제 그 저 나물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너무 이뻐. 이거 이 화살촉 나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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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사다가 묘목 시장 가시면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화살촉 나무 이렇게 싸게 막 다 나오네. 다 이렇게. 이렇게 집 옆에나 건물 옆에다가요 이렇게 하나 심어도 참 이뻐요. 아, 사과 저번에 방송 나간 것들이죠, 이거. 요거 방송 나간 거예요. 근데 야, 여기서 사과 약사과 꽃 핀 거 봐요. 아, 이거 이거 이걸 내가 이걸 분재를 해서 밑으로 내려야 돼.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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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를 바짝 내려야 돼. 이걸. 여기 여기 지금 보면 열 그루씩 묶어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사다가 꽃 보세요. 묘목인데도 꽃이 이렇게 피잖아요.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게. 네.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피어 이렇게. 음. 네. 배롱나무인데 백일홍 다 이렇게 이렇게 화이트. 요게 요, 요 한겨울에도 얼어 죽지 않는 거예요. 요게. 아무거나 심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에도 한번 좀 전에 전에 편에 좀 전에 좀 알려드렸잖아요. 저거 아, 집에서 화단에다가 정원수로 한두 그루만 심어서 실컷 먹는 나무를 제가 이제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laughs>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도 잘 크고 꽃도 풍성하게 피면서 정원수 있죠. 화단이나 정원에다가 심어도 너무 그 화려하고 과일도 열리고 그런 거요. 그런 품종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화분이 굉장히 크니까 제가 이렇게 지금 뒤로 가보면요.
이게 화분이, 화분이 그 굉장히 이, 이, 이렇게 이제 고무다라나 요새는 큰 화분이 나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요 놈을 우리는 이렇게 이제 이거, 이거 보고 이제 고무다라라고 하잖아요. 고무다라, 고무통 요거다 심었다가 요 놈을 적응을 시켜가지고 정원수나 누가 이제 화분이나 카페나 이렇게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하나 해둘라고 하면, 몇 개 해둘라고 하면 이렇게 조경도 해주고 앞에 이제 빌딩 앞에나 이렇게 제가 이제 놓고 갔다가 화분은 분갈이 해가지고 예쁜 걸 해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여기다가 무슨 화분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렇게 해드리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가볍게, 가볍게 요새는요, 인공 토양이 peat moss, cocopeat, peat moss, perlite하고 제로, 제로라이스하고 요렇게 섞인 그 배양토가 많이 나와요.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흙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이제 얘네가 살기 쉽게, 키우기 쉽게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내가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화분에 심어도 꽃도 잘 피고 열매도 열고, 정원이나 화단에다 심어도 나무가 잘 되는 나무, 이런 식으로. 이 화, 이 화분은 이제 이쁜 걸로 구하셔. 이제 자기 저, 저 맞게 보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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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데, 이, 이, 아, 오늘 내가 저거 원래 벌떡벌떡 <laughs> 젊었을 때는 들었는데 오늘 내가 저거 비가 와서 지금 비가 많이 맞았어요. 근데 이게 두 명이서 어지간하면 들을 수 있게 이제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분에다가 이렇게 큰 나무, 요게 지금 나무가 요게 요 나무가 지금 요게 요, 요, 요게 지금 이, 이, 요 나무가요. 요 나무가 지금 요게 지금 한 십 년이 넘은 나무입니다. 십 년이 넘은 나무. 이게 요런 식으로 심어도 돼요. 그건 다음에 다음 시간에 내가 이제 손쉽게 심어서 잘 죽지 않게 심는 방법 알려드리고, 오늘은 내가 몇 가지 꽃도 참 이쁘고 그냥 그 화분에 심어도 잘 크고 꽃도 잘 피고 화단이나 정원에다 심어도 아주 화사한 나무를 지금부터 몇 가지를 알려줄게요. 해처리 좀 하고 자세히 들으세요. 나 바빠서 댓글을 못 달잖아요. 갑시다 이제. 자, 요렇게 사과 가분 있죠? 이렇게 이제 이거 잡초 좀 뽑아줘. 이렇게 사과 가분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키워도 됩니다. 이게 어쨌든 얘는 지금 화살촉 나무거든요. 첫 번째로 이거 그냥 보세요. 얘도 지금 이렇게 꽃 올라오잖아요. 근데 꽃은 화려하지 않는데요. 얘는 꼭 하나, 꼭 얘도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게 지금 꽃 핀 거, 이게, 이게, 이게 꽃 핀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꽃이라고, <laughs> 이 꽃이라고 이렇게 달려 있지만 멀리서 보면요, 이게 꽃이 좀 이렇게 좀 이 화살촉이 심어 놓으면요, 이렇게 한 그루 이렇게 심어 놓고 키우면 저것도 저 나무 또 다시 갑시다. 이, 이것도 화살촉나무거든요. 꽃 보세요. 이게 가을 되면요 엄청나게 이거 단풍이요. 단풍이 이 단풍 들면요 이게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게 아주 그냥 이게 단풍나무보다는 훨씬 빨갛고, 이게요 이 나무는 요 나무는 잘라서 이게요 굉장히 이거 잘라 가지고 이게 말려서 그늘에 말려서 이렇게 물에 끓여서 보리차 같이 끓여 잡수잖아요. 먹으면은 혈액순환에 당뇨병 이런 게 굉장히 좋대요 이게요. 그리고 이제 요 꽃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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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새, 새 이파리 나온 거, 새 이파리 나온 건요, 이 좀 아직 어리거든. 요거 좀 더 크면은 요거 따서, 이게 호임나물이에요. 호임나물. 요거 세 손 따서 먹으면요 나물이 또 그렇게 맛있어. 요거 지금 아직 싹이 트기 시작하니까 좀 있으면 얘는 꽃이 먼저 피고 피고 꽃이 진 다음에 이제 싹이 크거든요. 그럼 싹이 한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만, 오 센티미터 이상 크면 따서 호임나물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요 아주 맛있어요. 이제 저쪽에 그냥 꽃 피는 나무로 갑시다. 자, 이제는 좀 내려와 봐야 돼. 이렇게 가까이 올까 이렇게. 자, 어쨌든 요건 요건 내가 전에도 그 영상 한번 이렇게 알려드린 게 있잖아요. 이게 아, 저것도 지금 막 공산이라고 들려요? <laughs> 이게 어쨌든 요거 이제 꽃사과 아니에요. 꽃사과. 꽃사과인데 사과는 이, 이 어쨌든 사과 꽃을 많이 피고 사과를 많이 열리게 하려면 이제 하나씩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건 꽃사과 아니에요. 이거 내가 이걸 전에도 한번 이렇게 알려드렸잖아. 이거 화분에 심어도 잘 크고 열매도 잘 열리고 또 땅에 심어도 얘가 찢어지게 연단 말이에요. 이게 그 향도 있고. 그러니까 꽃, 벚꽃, 벚꽃이 역으로 어떻게 와. <laughs> 향이 너 이게 꽃이요 그렇게 화, 화사하다고. 이거 한번 내가 한번 자 가까이서 자, 예, 예, 가까이서 자, 자, 꽃 색깔이 지금 뿔뿔 올라오죠 이렇게. 예? 요게 가지 찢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꽃이 피고, 아니 말 잘못했네. 꽃이 화사하게 예쁘게 피고 이게 사과가 열리면요 아주 찢어지게 연다고. 전에 한번 봤죠. 영상 한번, 작년 영상 한번 봐봐요. 이렇게. 자, 사과 이거 이거 보세요. 뻘겋게 있잖아요. 이게 한겨울인데 지금 이렇게 보세요. 닿네. 이렇게 요거 하나, 이거 하나, 하나 갖고 가. 자, 이렇게 <laughs> 가자. 가위 좀 갖고 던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아이고 이거 찢어지게 하네. <laughs> 봤죠? 얘가 그요. 아직도 얘가 이렇게 어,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우리가 바빠서 요 바닥에 이게 다 떨어지거든. 막 이렇게 우리가 아예, 아예 따먹질 못해가지고 새들이 와서 따먹다 따먹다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 갖고. 근데 이게 이게 꽃사과거든. 그래서 이 사과는 화분에 심든 땅에 심든 다른 품종 두 가지나 세 가지 수분수라고 했어요. 수분수라는 건 글자 그대로 다른 사과가 있어야 서로 수정이 돼가지고 과일이 떨어지지 않고 많이 열린단 말이에요. 찢어지게. 일단 꽃사과, 그 다음에 이제 미니 사과. 미니 사과 저 안에 있잖아요. 저쪽에. 저쪽으로 이제 갑시다. 얘는 얘는 이제 그 사과 중에 굉장히 작은 사과 있잖아요. 막 이게 막 여가 앵두보단 크지. 이렇게 이제 체리만하게 막 찢어지게. 이게 체리도 다음에 내가 알려드리겠는데, 요게요, 참 얘도 엄청나게 엽니다. 찢어지게 해요. 꽃도 지금 지금 여기 지금 막 꽃이 막 올라오는데, 얘, 자, 이제 자, 자, 얘도 꽃, 꽃 색깔도 이뻐. 이게 아주 이뻐요. 사과, 사과꽃 멀리서 봐든 가까이 봐, 봐, 봐도 사과꽃은 참 맑아요. 이게 짠하게 선명하고 굉장히 이뻐요. 이게 이, 이, 이 미니 사과하고 아까 저 꽃사과도 화분 큰 데다 심으면요, 얼마든지 두 그루만 품종 다른 거 해놓으면 꽃도 풍성하게 피고 열매도 찢어지게 해요.
자, 이렇게 건물 옆에다 있죠? 이렇게 사과나무, 애기 사과 하나 심어놓으면 참 예쁩니다.
이렇게 찢어지게 열어. <laughs> 아주 그냥 봄부터 늦가을 겨울까지도 참 보기 좋아요. 정원수나 화분 큰 화분에다 심어서 키워도 잘 크는 나무예요. 이제 또 한 가지, 저 사과나무 세 가지는 알려줘야지. 그래서 이제 저리 저 뒷나무가 그 뒷나무 뒷나무 자 뒤로 갑시다. 얘도 사과 그 꽃사과인데 저 저 꽃도 예쁘고 꽃도 참 예뻐요. 꽃도 예쁘고 이, 얘는 보면요, 보세요. 이제 이렇게 이 잎이 나올 때 이게 보면 갈색으로 나와요. 갈색으로 색깔이 좀 진해요. 근데 요게 또 사과가 익어가면요, 이, 이 이파리 색깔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갈색 비슷하게 그 빨간색인데 갈색, 갈색이 가까운 빨간색으로 핀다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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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 저 루미에스라고, 에? 이게 루미에스라고, 루미에스. 요거 루미에스 요거 사과 하나 심어 놓으면요, 이렇게 미니 사과, 저 꽃사과, 요, 요건 저 요건 일명 그 슈퍼나 이런 데 가면요, 마트 같은 데 가보면 약사과라고 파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요만한 그 플라스틱 그 용기에다가 여섯 개씩 막 아홉 개씩 담아가지고 파는 그 약사과. 이게 요게 바로 루미에스 사과라고 그래요. 또 요건 말고 또 알프스 사과도 있고. 근데 대부분 이거 루미에스라고 묘목 사러 가셔서 물어보면 알아요. 이렇게 그 꽃사과인데 루미에스라고 이렇게 요, 요거 요거 품 이거 이거 찾으면요, 저 묘목 가게나 인터넷에 보면요 나옵니다. 그, 그렇게 찾으면 알프스 새콤달콤 맛있어. 약사과 이게 그래서 약사과 몸 굉장히 좋대요. 이게 내가 이제 가을에 또 이게 열매가 많이 열릴 때 이거 한번 찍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 지금은 내가 영상 작년에 찍어 놓은 거 있는데 그 영상 어디, 어디 갔는지 찾질 못하겠어. 이게 요거 이게 보세요. 다시 이만큼 가, 이만큼 가봐, 이만큼 가봐, 이만큼 가봐요. 봐요. 아까 나왔죠? 세 그루. 하나는 미니 사과, 그냥 미니 사과 그냥 그, 그 화분에다도 키워도 되고 정원이나 화단에다 심어도 잘 되니까 꽃도 보고 열매도 따서 먹고. 이게 첫 번째 꽃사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니 사과, 요거 요 사과 있죠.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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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요 요게 예, 예, 루미에스, 저 루미에스 사과, 그 다음에 알프스 사과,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얼른 저리 갑시다. 늦었네. 얼른 얼른 알려줘야지. 자, 자 이제 이제 꽃이 과일나무 이게 꽃이 더 화, 화려한 거 있어요. 진짜 화사해. 어쨌든 여기저기 시간이 너무 쫓겨 가지고 얼른 알려줘야지. 일단은 깎고 깎고 이렇게 아이고 뭐가 걸린다. 아이고, 뭐, 뭐, 나무뿌리에 걸렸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꽃이 굉장히 피면은, 와, 이것도 피면요 엄청납니다. 이게 이 서부 해당화 있거든요. 서부 해당화가 꽃이 얼마나 화사한지 너무너무 화사해. 그리고 이쁘고 정원수나 화분에다가 키워도 잘 크고 화사하고 꽃도 잘 피죠. 진짜 화사합니다. 서부 이게 중국, 이게 중국에 한번 갔다 오신, 중국 서부 쪽에 갔다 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 엄청나게 화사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좀 산다는 집들 이렇게 막 해놓은 게 있어. 그게 예? 요게 서부, 서부 해당화, 이게 장미 같은 해당화 말고 서부 해당화라고 그 묘목 가게나 이런 데 가서요 찾으시면 다 많습니다. 묘목이. 꽃 아그베. 그리고 또 얘네도 꽃말이, 꽃말도 이뻐요. 꽃말도. 꽃말이 산뜻한 미소. 굉장히 화사합니다. 이게 서부 해당화를 한번 꼭 정원수나 화분에다가 심어도 잘 큽니다. 월동도 잘 되고. 오늘 제가 알려주는 것들은요, 대부분이 월동이 잘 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 품목도 얼른 알려줘야지. 그 다음 알려줄 거죠.
백, 일명 그냥 백일홍이라고 했잖아요. 백일홍. 또 뭐, 또, 또, 저, 배롱나무. 우리는 대부분 배롱나무라고 하잖아요. 그걸 하나 화, 화분이나 화단에다가 심는데 꼭 알아실 게 있어요. 저 남부지방 있죠. 저 남부지방이나 이렇게 여수, 요리, 요리, 그 여수하고, 이게 이 배롱나무가 대부분이 동백하고 동백보단 조금 추위는 조금 강한데, 어떻게, 언제 식재하냐, 언제 심냐에 따라 이제 그것도 다른데, 근데도 품종에 따라 굉장히 차이 납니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요, 이게 저 겨울에 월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 어떤 해는 잘 되다가 한번 갑자기 또 겨울이 한파가 와서 그냥 갑자기 추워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리 보온을 해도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나무는, 배롱나무는, 아, 일단 여기, 여기 하나 잘라. 하나 잘라. <laughs> 저쪽에 있는데. 카메라 온 게 싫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진짜. 여기 배롱나무 씨앗 아니에요, 이게. 아이고. 요거, 요거 배롱나무 이렇게 씨앗 까보면 이 겨울에, 이 겨울에 이게 발화된 게, 요것도 심어도 되는데 얘가 발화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요것도 다음에 내가 한번 알려줄게요. 요 씨앗으로 배롱나무 키우는 방법인데, 그, 그 묘목 이렇게 가서 판매하시는데 장돌뱅이는 묘목 안 판다겠어요. 분명히. <laughs> 제가 바빠서 지금 일하기도 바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렇게 묘목 가게 가면
다이아나 화이트라고요. 요, 요게, 요게 월동 되는 거예요. 마이트. 요, 요 한겨울에도 얼어 죽지 않는 거예요. 요, 아무거나 심지 마시고 요거 심으시라고요. 요 한겨울에 월동이 잘 되는 나무예요.
이렇게 다이나마트, 다이나마트, 다이나마트 그 배롱나무가 있어. 그걸 심어야 얘가 굉장히 추위에 강합니다. 왜 그냐? 한번 내가 저쪽에 공사하면서 해준 건 내가 이렇게 지금 저 그 나무를 내가 직접 그 나무를 갖다가 심어준 게 아니라 나무를 사와가지고 요것 좀 화단에다 좀 심어달라고 하면은 내가 이건 월동하기 어려워요. 어떤 해는 사는데 또 갑자기 또 일 년, 이 년 있다가 갈수록 나무가 점점점 풍성해지는데 갈수록 자꾸 작아져, 밑으로. <laughs> 왜 그냥 위에서 월동이 안 되고 어니까 자꾸 병이 생기잖아. 이렇게 막 흑방병도 생기고 이런다고. 근데 어떻게 생기냐고. 이, 이렇게 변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추위를 못 이기고 자꾸 이제 위에 이제 얼은 거 잘라다다 보니 이렇게 이제 갈라지고 병이 든다고. 그래서 내가 다이나마이트 그 배롱나무를 심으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알았죠? 알았어요? <laughs> 또 한 가지 나무, 홍도화. 꽃이 시들어지게 펴. <laughs> 홍도화. 홍도화라는 이 꽃나무도 화분에 심어도 잘 크고 꽃도 잘 피고 이렇게 화단이나 정원수로 심어도 잘 돼. 알았죠? 그거 홍도화, 홍도화 사다가 이렇게 저 묘목가게 가갖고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그러면 화분에다 심어도 되고 아무나 누구나 이렇게 가서 그 한번 심으시라고 이렇게.
맞아요. 홍도화. 이거 이거 하나 심어놓으면요, 꽃이 이게 너무 예뻐요. 빨갛게 피면 여기에 네, 홍도화. 이것도 열 개씩 묶어놨으니까 보세요. 여기 다시 이렇게 보세요. 홍도화. 아주 묘목. 이렇게 묘목 작은 건데도 이렇게 꽃이 핀 거 봐. 이렇게 쓰러지는 능수 복숭아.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금방 넘어가네. 홍도화는 하얀색 있죠. 백색 꽃도 있다고. 하얀색. 하얀색도 있고. 제대로 알려줘야지 말이에요. 이게 또 그냥 넘어갈 뻔했잖아요. 능수 홍도화가 있고 능수, 능수 홍도화. 그냥 글자 이렇게 늘, 늘어지는 거, 이렇게 늘어지는 거, 이렇게 능수 홍도화 이렇게 늘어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음. 이게 또 품종개량 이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서 또 복숭아가 열매가 열린다고. 꽃도 피고 복숭아 열매가 지기 꽃 봄에 꽃 피고 여름에 열매가 열면서 이제 가을까지 아니지. 복숭아가 여름과일 아니오. 그렇게 이제 그, 그렇게 먹으면 꽃도 참 화려해. 능수 버들이라고 이제 버드나무 같이 이렇게 늘어지게 피는 품종이 있고 그냥 꽃 펴가지고 이렇게 이제 열매가 여는 품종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두, 두 그루 다 사다 심든가 한 그루만 사다 심든가 해봐요. 화분에 심든가 정원에 심든가 이제 그렇게, 예? 여기까지 계속 좀 몇 가지 알려드리려 했는데 헷갈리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처음에 일단은 저 화단이나 화분에다가 카페나 앞에나 집 앞에나 뭐 마당에다 하든 화단이나 이렇게 이제 정원수로 심기 좋은 그 화초이자 열매도 여, 열매도 여는 게 있지만 대부분 오늘 알려준 것들은 거의 다 보면 열매도 절반은 열매가 여는 나무도 있지만 안 열어도 가을 뒤 봄, 봄에도 조, 봄에도 꽃도 이쁘고 가을 되면 단풍이 쫙 졌고 얼마나 이뻐. 제일 첫 번째가 화살촉나무잖아요. 이렇게 화살촉나무가 단풍이 물들면요 꽃보단 더 이뻐. 봄에 꽃도 이쁘지만 가을에 단풍도 이쁘다. 단풍도 참 얼마나 깊게 이뻐. 그게 세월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한번 그런 내가 화살촉 알려드리지. 화살촉 이렇게 이 단풍 이렇게 이쁘다고 이렇게요.
자, 화살나무, 저, 저 참빛나무. 이 이파리는 봄에 먹는 거 있잖아요. 호입나물, 참빛나무라고 하는데 그냥 화살나무. 이렇게 아무리 더워도 잘 살고 아무리 추워도 잘 살고. 야, 이거 내가 알려드릴게. 예, 요거 요거 한번 자, 가을만 되면 추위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한번 길러보세요. 요거 화분에다 길러도 잘 되고 땅에 심어도 잘 되고 이게 화, 화단에다 심어도 잘 되고 병충해도 없고. 요 이 봄에는 요 이파리 따갖고 요 이파리 따갖고 이제 호입나물, 호입나물, 아 호입나물 이렇게 먹고, 자 이렇게 요거 이거 호입나물 참 봄에 보면 맛있어요. 이게 이게 이제 가을 되면 이렇게 이쁘고. 예, 화살촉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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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목이 나온다고요. 이놈 갖다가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심으면 된다고요. 화살촉 있죠, 이거. 아, 호입나물이잖아요, 이거. 이거 빨갛게 이거 물들면은 그렇게 이뻐요. 단풍보다 좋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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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도 약재를 쓰고 이파리는 호입나물이라고 이제 그 저 나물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너무 이뻐. 이거 이 화살촉 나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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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사다가 묘목 시장 가시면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화살촉 나무 이렇게 싸게 막 다 나오네. 다 이렇게.
얼마나 이쁜데. 봄엔 꽃이고 가을에는 단풍. 그 다음에 이제 미니사과도 알려드렸잖아. 미니사과 그것도 그 품종을 두 가지 이상 세 가지를 다른 품종 있잖아요. 그걸 심으면은 꽃도 잘 피지만 수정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한번 심으라는 거죠. 화분에 심든 화분에 심든 땅에다 심든 화단에 심든 정원에다 심든 어쨌든 두 가지 이상을 심었고, 그 두 가지 이상 심고 세 가지를 심으면 그게 바로 수분수라고 하거든. 과수원들 가면은 과수원들은 대부분이 이렇게 저 수분수로 심어가지고 그, 그 사과들이 열리면 뭐하냐 말이요. 익기도 전에 다 떨어져 버리는데, 이제 그건 다음에 내가 이제 깊이 더 알려드리지만 수분수가 있어야 다른 품종이 한두 가지가 이게 두 개 아니면 세 개를 심어놔야 서로 수분수가 돼가지고 과일이 꽃도 더 많이 피고 또 과일도 더 많이 열리고 과일도 안 떨어진단 말이요. 알았어요? 네. 배롱나무 또 알려줬잖아요. 배롱나무. 백일홍, 홍이라고 백일홍이라고 묘목가게 가면 백일홍이라고 팔잖아요. 꽃 백일홍이 있고 나무 백일홍 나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이제 다이나마이트 그게 월동이 잘 돼. 이게 그 추위에 강한 나무를 심어야 한다는 거지. 그거 알려드렸잖아요. 거꾸로 순서네. <laughs> 서부 해당화. 장미같이 해당화가 있고 서부 해당화라고 그걸 심으면요 너무 이쁘잖아요. 그 해당화 하나 한 그루 화분에 심어도 되고 또 이렇게 정원수나 이렇게 심어도 되니까 꽃 한번 심어갖고 시큰 보라니까요. 그냥. 알았어요?
<laughs> 홍도화하고 그냥 홍도화가 있는데 수양 홍도화는 열매도 연단 말이에요. 홍수 홍, 홍, 홍도화라고 품종이 이렇게 가지가 버드나무 같이 밑으로 이렇게 뻗어가지고 꽃이 밑으로 쫙 피나고 이렇게, 이렇게 우산처럼 그런, 그런 품종이 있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그루 갖다 심어보던가 그러면 이제 꽃도 보고 열매도 따먹고. 알았어요? 네, 그거 알았죠? 네. 가면서 이게 과실수는 꽃이 피고 막 질 때 있죠. 어차피 이게 내가 오늘 과수원에다가 이렇게 과수원 이게 그 심어서 과수원 같이 과일 따라고 심어준 게 아니라 이게 정원수로, 과수원은요 전에도 한번 말했지만 이렇게 옆으로 키하거든요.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가지를 갖고 이제 땅을 많이 필요하고 그래야 이 사과 따기도 하고 작업 능률이 올라오면 손이 닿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키운다고. 이 정원수는 그렇게 못 키워. 그냥 어느 정도 일자로 키워야지. 그래야지 자리를 많이 안 차지한다고 이렇게. 화분도 마찬가지요. 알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냥 웃자란 것만 나중에 잘라주면요. 키는 웃자라면 그냥 못 크게 자르면 돼. 나중에 이제 그 견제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이제. 왜 그러냐면 과수원서 견제하는 방법하고 예, 가지 자르는 거, 그리고 이렇게 정원수로 이렇게 키우는 건 가지 자르는 거하고 틀려요. 그냥 뭐 큰 거 과수원 같이 뭐 그, 그, 그 과일 열어서 팔아먹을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관상용이잖아. 관상용과 과수용과 틀리단 말이요. 이게 이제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다음에 또 이제 또 다시 또 알려드릴게. 자, 내가 항상 그랬잖아요. 혼자 말지 말고 저 개똥이나 말똥이나 그 마당에다가 저거 장돌뱅이가 이렇게 심어 심으라 했다 그래요. 그래요? 장, 장돌뱅이가 누구요? 그러면은 유튜브 들어와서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면 내가 탁 알려준다고 그래요. 알았죠? 자, 구독하고 딸랑딸랑 알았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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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